오늘 데일리 룩.
데일리룩?
내가 이렇게 해줄게. 오늘 데일리 룩이에요. 저희는 아침으로 편의점을 왔습니다.
이거 맛있더라고.
계란을 하나.
맛있어 보여?
<laughs> 얘가 약간 더 두껍다, 야.
여자, 근데 얘는 유니클로의 티셔츠. 누리 머리랑 똑같이 생긴.
이건 5,000원짜리인데 get했어요.
나 진짜 귀엽다. 질이 좋아 보여. 그리고 바지도 너무 귀엽고요. 신발 클로즈업.
이거를 아침으로 먹을 건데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몰랑몰랑해 보여요.
보여주세요.
이거 보세요. 이렇게 몰랑몰랑해 보입니다. 어머! 야, 두 개였어. 아, 네 개였어.
<laughs> 4개?
응!
맛있어?
달아.
한 입만.
이걸 먹고 있는데 일본인들이 저희 쳐다보는 것 같고 반찬을 앞에서
반찬을 <laughs> 마치 한국인들이 막 오징어 젓갈 <laughs> 먹고.
막 멸치 조림을 막
<laughs>
샀는데 이렇게 번호가 있어요. 이거를 뒤에로 타서 이걸 뽑는 다음에 이 숫자에 맞는 숫자 20.
너무 많은 걸 먹지 말고 조그만 거 먹지. 요시즈카 우나기야에 왔는데 뭘 먹어야 될지 찾아보고 있습니다.
저는 아침마다 줄넘기를 4,000개씩 했더니 아주 그냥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먹는데 줄넘기 안 하면 저는 아마 지금 쪘습니다. 진짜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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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 삼아가 돼서 빨리 한국으로 갈 것 같습니다.
31,000원. 저희 이 여행의 가장 부르주아한 음식이고요.
<laughs> 가장 비싸다. 저희는 장어덮밥을 먹으러 왔어요.
맛은 어떨 것 같아요?
그냥 아마 장어에다가 간장 바른 맛이지 않을까.
<laughs>
근데 여기 2시에 왔는데 점심시간 피해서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별로 안 기다렸어요.
맞아요. 이건 뭐예요?
이거는 피클 같아요.
피클 먹어봐요.
피클을 그 절인 배추.
절인 배추 맛?
요것은 당근인데요. 절인 당근.
<laughs> 다 절인 맛이구나요.
그렇습니다. 오이는 안 먹어봐도 절인 오이 같아서 안 먹고, 얘는 물티슈인데 정말 따뜻해요.
오, 그렇습니다.
이렇게 나왔는데요. 제가 열어보겠습니다. 우와! 장어다. 대박이잖아요. 얘는 맑은 고기네요. 어머, 얘 뭐야? 좀 징그러운 게 죽어있네요. 이렇게 하면 밥이 나와요. 밥을 가운데로. 그리고 얘는 소스래요. 장어 찍어 먹는 소스. 얘는 녹찬물. 어떻게 먹어야 효율적으로 야무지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얘는 녹차가루 같은 건데 소스에다가 가미해서 먹는 거래요. 맛있어. 맛있어? 응. 진짜 맛있어. 맛있어. 됐어.
가시가 많을 줄 알았는데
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. 요 녀석. 조개 맛. 조개 국물 맛. 이게 생긴 애를 먹어보겠습니다. 뭔지 모르겠어. 감이 안 잡힙니다. 근데 일본 사람들이 많은 거 보니까 막 그 가격이 막 호갱한 건 아닌 것 같고,
패스는 아닌가 보다. 맞아. 관광객 상대로 비싸게 파는 곳.
비싸게 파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그게 4마리가 기본이고 5마리, 6마리도 있는데, 4조각 있고 5조각, 6조각 있는데 4조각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여러분.
네.
하여튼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
여기 보시면 이 건물은 이렇게 건물에 나무 낙엽수를 이렇게 심었는데요. 사실 침엽수인지 낙엽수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건물을 지을 때 이렇게 나무를 심었대요. 우리 재현 씨가 알려줬어요.
멋있. 많이 걸었습니다.
아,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
찾아볼까?
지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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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글. 여기는 일본인인데요. 저기 뒤에 보이시는 일본인들이 밥 먹기도 전에 담배를 뻑뻑 펴대가지고 밥맛이 떨어지네. 여기 일본에선 식당에서 담배를 펴도 된대요. 지금 재현이가 벌떡 일어났는데 따지는 줄 알았지만 그냥 앉죠. <laughs>
진짜 까먹은 거 아니겠지? 빨리 맥주 마시.
지글 지글 지글. 짠. 이건 나마비로입니다. 맛있다. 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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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보겠습니다. 요.
이거 다 먹고 남은 국물에 만약에 배고프면 짬뽕면을 이렇게 넣어서 먹는 게
고소하다 엄청. 맛있어? 응. 여기는 저희가 이자카야를 아리가또.
채 모든
야, 오니기리가 유명하다고 해서 하나 시켜보았습니다.
근미. 맛있어? 맛있어? 오.
좀 맛있게 구워지고 있는 음식들.
유자 스파이, 유자. 유자.
유자 스파이시.
어때요? 조심해.
너무 뜨거워요.
하나, 둘, 셋. 오니기리 오차츠케.
다 부어도 될 것 같아.
와, 나 오차츠케 한국에서 먹어봤고 일본 처음 와봐.
네? <laughs> 맛있어.